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는 분석가 크리스입니다. 오늘 분석할 7월 7일 MLB 두 경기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분석할 경기는 마이애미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 경기 분석 자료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이애미 페레즈는 직전 애틀란타전 난타를 당하면서 아웃카운트 2개만 잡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올 시즌 내내 준수한 피칭을 보여주었지만 애틀란타 타자들에게는 역부족이었는데요. 최근 세인트루이스 타자들의 타격감도 어느 정도 올라온 모습이며 오늘 경기도 페레즈가 고전을 할 수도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전만큼의 호투는 힘들다고 해도 퀄리티 피칭 정도는 예상됩니다. 다만 어제 경기 믿었던 필승조들이 실점을 하면서 불펜이 불안한 상황이며 페레즈가 80개 정도의 공을 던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른 타이밍에 불펜이 등판을 하게 된다면 조금 불안한 상황이다. 다만 타격의 흐름은 매우 좋은 마이애미입니다. 세인트루이스 플라허티는 올 시즌 내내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이 꾸준하며 볼넷 역시 꾸준히 허용하고 있습니다. 플라허티는 그래도 6회까지는 던져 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현재 세인트루이스의 불펜이 너무도 헐겁습니다. 어제도 9회 역전을 당하면서 불펜이 경기를 내주었는데요. 마무리 헤슬리가 부상자 명단에 오르면서 마땅한 마무리 자원도 없는 상황이며 어제 경기 마무리로 나선 힉스는 결국 경기를 날렸습니다. 그나마 타격의 힘이 좋은 상황이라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이지만 헐거운 불펜 마운드 때문에 오늘 경기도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발 싸움에서는 딱히 누가 앞선다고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마이애미 페레즈가 직전 경기 후유증을 얼마나 털었는지도 의문이며 플라허티 역시 워낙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선발 자원은 아니고 다만 타격의 감이 두 팀 모두 좋은 상황에서 그래도 불펜은 마이애미가 더 좋은 상황이며 어제 경기 불펜의 출혈은 세인트루이스가 더 심했습니다. 마이애미가 마운드에서만큼은 세인트루이스보다는 우위에 있어 보이며 다득점 상황에서 마이애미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다나가 말해줄게요. 클리블랜드 캔자스시티 경기 자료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 비비는 6월까지만 해도 좋았던 피칭 흐름을 전혀 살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직전 두 번의 등판에서 조금씩 폼을 끌어올리는 모습이었고 직전 컵스전 등판에서 준수한 피칭을 보여주었는데요. 비비는 특히나 포심의 구종 가치가 좋은 선발 자원인데 캔자스시티가 포심 대응 능력이 좋지 못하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오늘 경기 충분히 호투 가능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제 경기 필승조들이 등판하지 않으면서 불펜의 여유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타격의 기복이 심하다는 점은 오늘 경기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캔자스시티 라일스는 여전히 제 폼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6월 등판이 5월 등판보다는 조금 좋아진 모습이지만 여전히 5점대의 방어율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나 원정 등판은 믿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불펜 또한 견고한 상황이 아니어서 경기 후반 한 점 싸움을 하기도 힘들며 타격의 흐름은 잠시 좋았지만 다시 득점 생산이 힘든 모습인데요. 현재 투타의 흐름이 모두 좋지 못하며 오늘 경기 마땅한 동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선발 싸움에서 클리블랜드 비비가 앞서 있으며 경기 후반 불펜 싸움으로 가더라도 클리블랜드가 전혀 불리한 상황이 아닌데요.
다만 클리블랜드의 타격감의 기복은 오늘 경기 변수이며 클리블랜드 타자들이 라일스에게 말릴 수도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라일스가 슬라이더를 많이 던지고 있는데 클리블랜드 타자들이 슬라이더 대처 능력이 좋지 못하고 라일스 이후 불펜까지 생각한다면 클리블랜드가 유리한 경기이며 클리블랜드 비비의 호투가 이어진다면 무난하게 클리블랜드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클리블랜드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분석 자료와 조합픽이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에 링크 누르시면 무료 분석, 조합픽 받으실 수 있어요. 다음에도 좋은 분석으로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